안녕하세요. 진앱테크 아라진입니다. 신한쏠 라이브 직접 참여하는 영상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니, 이분은 아시는 분, 영진이 형.
영진.
오늘은 3프로의 정영진 씨가 나왔네요. 한번 즐겁게 감상해 보시겠습니다.
10만 분 아니죠?
네.
20만 분 아닙니다.
그렇죠.
100만 명도 아니고 220만 명의 대표 유튜브 경제.
와!
아, 소리 좀 안 지르면 안 돼요?
아, 죄송합니다.
이렇게 이벤트도 소개해 주네요.
저희가 100개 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주변에 공유하셔서 우리 이모, 친구, 고모, 뭐 조카, 삼촌 전부 다 보내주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거기에 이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.
그렇죠.
두 번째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앙케이트 조사가 또 준비가 되어 있죠.
맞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 깜짝 앙케이트 300명 추첨해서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증정을 해드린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자,
아, 마이신한 포인트를 무려 1인당
네. 네. 1인당
<laughs> 이렇게 30만원 받아보겠다고 메시지도 적고 그랬습니다.
그럼요, 그럼요.
30만 원을 벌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?
네.
여러분 주식해서 정프로가 과연 1년에 얼마를 벌었을까?
하면 될 것 같은데.
이렇게 중간중간 앙케이트에서 추첨으로 경품을 줍니다.
트렌드, 자산관리 철학, 경제적으로 힘들 때 멘탈 관리 방법, 그 외 기타 등등 뭐 첫사랑 막 이런 얘기 여러분 안 돼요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저희 그러면은 지금
나 근데 이분들은 너무 이상한 사람들인 것 같아.
네.
아니, 정프로한테 아, 제가 이 87년으로 지금 이제 87년 토끼로 지금 이제
네. 아, 87년 그쵸. 토끼띠로 얘기를 하셨으니까.
정프로 인생 그래프도 보여주고 있네요.
대학생 때 뭐 있겠습니까? 알바 뭐 이런 거 이런 거 하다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300만 원이요?
네.
30만 원.
아, 그러니까 30만 원이
30만 원.
네.
10명이라며.
그쵸, 그렇죠. 300만 원.
300만 원 준비한 거죠.
맞아요? 30만 원짜리 막 나눠먹고 이런 건 아니죠?
절대 아닙니다.
야, 나 그런 거
정말.
절대 아닙니다.
오늘 정프로가 했던 얘기는 세컨하우스, 과시적 비소비, 소조법, 조각법, 뭐 이런 뭐 몇몇 관련주들 그런 얘기들 좀 했습니다.
아, 그래,
인사로 이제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는 인사를 좀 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경제초보 탈출을 꿈꾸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쏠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들과 같이 라이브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